QM6 투명 코팅 시공 전 모습 보겠습니다. 오늘은 QM6 어느 부분이 녹이 잘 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앞쪽 프론트 부분인데요. 자세히 보시면 페인트가 용접 부분을 따라서 페인트가 조금씩 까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곳이 녹이 잘 나고요. 여기 측면 부분도 마찬가지 페인트는 조금씩 까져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하부 세차를 하게 되면 녹이 빨리 번지죠. 그리고 여기 자세히 보시면 페인트 칠한 곳, 페인트를 칠하지 않은 곳, 그래서 공기 중 습기로 시간이 지나면 모두 부식이 된다 보시면 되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녹이 안 났던 이유는 WD 같은 얇은 기름을 뿌렸는데요. 얇은 기름이 건조되고 나면 바로 부식이 됩니다. 여기는 앞바퀴 휠 아웃이 있는 부분이고요. 눈길 주행을 하게 되면 이런 홀 안쪽으로 염화칼슘이 유입이 되죠. 그래서 하부 세차를 해도 녹이 나고요. 하지 않아도 녹이 납니다. 바닥면 쪽을 보면 이런 곳은 녹이 좀 덜 나고요. 물이 머물 수 있는 이런 곳 녹이 잘 나겠죠. 머플러 보겠습니다. 머플러 용접 부분 이런 곳은 처음부터 녹이 잘 나는 곳이었죠. 그래서 예전 같은 경우는 여기 용접 부분에 코팅이 되어서 나왔습니다. 지금은 그런 거 없고요. 여기 뒤쪽 lower arm 있는 부분인데요. 여기도 마찬가지 페인트가 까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부 세차를 하게 되면 바로 녹이 번지죠. 여기 측면 부분 여기도 마찬가지 페인트는 조금씩 까져 있죠. 나중에 부식이 된 것을 보면 알 수 있지만 용접 부분을 따라서 녹이 발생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페인트는 까져 있고요. 하부 세차를 하게 되면 이런 홀 안쪽으로 염화칼슘과 오염물이 쌓이죠. 그래서 그곳에 녹이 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럼 투명 코팅 시공 모습 보겠습니다. QM6 투명 코팅 시공 모습 보겠습니다. 이곳이 엔진 부분인데요. 엔진하고 미션 모두 코팅이 됐습니다. 염화칼슘이 알루미늄 부품에 닿아버리면 백화현상이 발생되고요. 여기 앞쪽 프론트 부분인데요. 처음 들어왔을 때 이런 부분 페인트가 조금씩 다 까져 있었죠. 모두 방청도장하였습니다. 여기는 앞바퀴 안쪽 부분이고요. 여기는 출고될 때 페인트를 칠하지 않고 출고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얼마 지나지 않으면 공기 중 습기로 바로 부식이 되죠. QM6 같은 경우는 이런 부품 속 안쪽 녹이 잘 나는 곳입니다. 다른 곳은 녹이 덜 나는데요. 물이 머물 수 있는 곳, 이런 곳이 녹이 잘 나죠. 물이 머물면 염화칼슘도 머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런 곳은 염화칼슘이 많이 묻지만 머물지는 않죠. 그래서 녹이 좀 덜 나고요. 머플러 코팅 모두 하였습니다. 머플러 코팅을 해도 녹은 발생이 되겠지만 하지 않은 거에 비해서 10배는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QM6 같은 경우는 이쪽 lower arm 있는 쪽인데요. Lower arm 접합 부분 페인트가 다 까져서 나오는데요. 이쪽이 특히 녹이 잘 납니다. QM6 1년 정도 지난 차량을 보면 어디에 녹이 났는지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뒷바퀴 휠 하우스 있는 부분인데요. 이런 부분 마찬가지 염화칼슘이 흐르는 곳이죠. 이음새가 없죠. 그럼 녹이 좀 덜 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코팅나라 장점은요, 녹이 잘 나는 지역에서 10년 이상 자동차 수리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어디에 녹이 나고 왜 나는지에 대해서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이상 코팅나라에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QM6 엔진 코팅 시공 모습 보겠습니다. 여기 앞쪽 플라스틱 부분 코팅을 하게 되면 먼지 부착률이 적어서 엔진룸이 깔끔합니다. 여기는 배터리 있는 부분이고요. 마이너스 단자 바로 옆에는 센서라든가 커넥터 이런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곳에도 모두 절연 코팅 되었고요. 여기 발전기 있는 부분 센서라든가 커넥터 모두 코팅이 되었습니다. 엔진룸 코팅의 가장 장점은 엔진룸 안에 습기나 먼지로 인한 정기적인 트러블 이런 것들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엔진룸 코팅제는 커넥터 쪽에 코팅을 해도 커넥터 잘 빠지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